저는요, 편의점 알바를 제가 선택해서 한 사람이 아닙니다. 솔직히 말하면 갈 수 있는 데가 그곳밖에 없었어요. 제 스펙으로는 어디에서도 저를 뽑아주지 않았습니다. 면접 기회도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 알바, 그게 제가 설 수 있는 유일한 자리였어요. 이렇게 살다 끝나면 안 된다고 느꼈을 때도 있어요. 편의점에서 일하면서 매달 똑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살면 끝나면 안 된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시급은 정해져 있고 시간은 계속 팔아야 합니다. 그때 제가 붙잡은 게 바로 투자였어요. 투자를 해야지 돈의 노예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투자는 거의 대부분 실패합니다. 저도 그중 한 사람이었어요. 돈은 잃었지만 이상하게 남는 게 있더라고요. 투자로 돈을 정말 많이 잃었습니다. 생활비를 벌고 남은 돈 전부를 투자했어요. 그리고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있어요. 그 시간이 완전히 허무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그 과정에서 생각하는 법을 배웠고 세상을 보는 눈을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10년 전에 저랑 지금의 저는 진짜 다른 사람이 되었고 지식도 사고도 기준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내가 끝까지 놓지 않았던 거는 사람들이 가끔 이렇게 말합니다. 10년 알바하면 인생 낭비 아니냐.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한테 더 중요했던 건 돈이 아니라 성장이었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이 생각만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곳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편의점 알바는 제가 저를 가두는 공간이 아니라 저를 단련시키는 공간이었어요. 지금의 나는 그 시간이 존중합니다. 지금 돌아와 보면 저는 제 선택이 부끄럽지 않았어요. 편의점 알바를 했던 거는 생활비 벌면서 투자를 했던 것, 돈을 잃으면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것, 그 모든 과정이 저를 여기까지 데려왔습니다. 저는 아직 완전히 자유롭진 않아요. 근데 하지만 이건 분명해요. 10년의 저와 지금의 저는 훨씬 강한 사람으로 되었습니다. 성장을 했어요. 그리고 그 성장은 어떤 돈보다 더 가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합니다.